전 세계 여러분, 아직도 네이버 쇼핑에서 비싸게 당구대, 당구용품을 구입하는가요? 거품 엄청납니다, 여러분. 저희는 허위 매물과 타 업체 매물을 판매하지 않습니다. 이중 마진이 생기는 구조죠. 전국 세 군데 창고, 글코가 실제 매입한 물건으로 거품을 완전히 빼고 전국 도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전국 최저가는 글코가 책임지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글로벌 코리아의 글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업체가 전국 각 지역별 창고 보유로 작업비 최저가와 당구대 도매가로 소비자분들께 최대한 유리하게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판매할 제품은 대구출고 민클럽 앤틱 국제식 대대입니다. 석판은 세 장이고요. 댄방 상판과 외관 상태는 좋습니다. 하부 필름 조금 일어나 있지만 작업 시 저희 기사님이 필름 커버 깔끔히 마무리해 드리고요. 연락 주실 때 세부 지역, 층수, 엘리베이터 여부, 철거할 당구대 수량과 사진, 전화나 문자 주시면 유튜브 도매가로 빠른 견적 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비자분들의 목소리, 눈빛만 봐도 뭘 원하시는지 거의 알 수 있습니다. 제가, 글코가 다 맞춰드리겠습니다. 자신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